네, 반갑습니다. 그럼 또 바로 거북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눌렀는데 왜 시작이 안 돼? 로딩? 로딩이 기네. 더브. 거북이. 정신과 상자. Therapy the movement? 압수해버리나? 뭐야 이거. <coughs> 와우. <laughs> 3 weeks, 3주 전, 더브는, 그의 주인에게, 그의 주인에 의해서 우리 클리닉에 보내졌습니다. 아씨, 그냥 해보자. <laughs> 지금 언제 다 해석하고 앉아있어. 최면술 자세. 자, 최면술부터. 여기 보세요. 이 레몬 사탕을 보세요. 몸이 편안해지고 눈이 무거워지고 서서히 잠이 듭니다. 레드선. 서버치? 그냥 시계인가? 아, 어. 뭔가 되게 품격 있는 인형이구나. 손을 떠네. 얼굴 없는 여자가 길을 걷고 있습니다. 공군인가? 비행기 테러? 세계치? 오, 시계에 뭔가 있어. 뭐냐고. 치워요. 와, 씨, 성깔이네. 안 치우니까 발. 아, 동기유발 훈련? 자, 이것 좀 들어봅시다. 동기부여. 보너스 강의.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이 방 가득합니다. 어떤 것도 당신을 멈추게 하지 못해요. 이제 당신의 천재성을 널리 말할 수 있을 때입니다. 어? 슈퍼맨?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십시오. 야, 애 눈이 이상한데? 아, 좋아. 건강진단을 하자. 애 상태가 정상이 아닌 것 같다.
시계바늘 소린가? 어우, 눈깔도 까뒤집네. 정상이 아닌데. <laughs> 압수. 어, 압수. 아, 빨리 가져오소, 아저씨. 그걸 들고서는 끌고 있냐? 어, 아주 긴 꿈을 꾼 느낌이에요. 어, 씨발. 어, 줄넘기는 여기 있고. 어, 스탑워치가 어디 갔지? 내 시계. 내 시계가 어디 갔지? 어, 그냥 줄넘기나 하지 뭐. 시계가 없는데. 하지 뭐. 조언이 고프다. <laughs> 진짜. 아, 어, 그의 디지털 시계가 없어짐으로써 환자는 확실히 그의 행동에 집중하지 못하는구나. 아, 그는 그 운동 스케줄을 고수하지 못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보통 마지막 줄에 뭐 어떻게 해라가 있었으니까 마지막 줄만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 어, 내가 뭘 눌렀지? 왜 또 동기부여하고 있지? 동기부여 1과 영어예요. 고장냈니? 고장냈구나. 나쁜 놈. 그걸로 줄넘기 하려고? 야, 이 나쁜 자식, 저. 테이프는 죽었습니다. MP3 죽었어요? 그래도 얘가 여태껏 했던 애들 중에 제일 뭔가 학식이 있는 것 같은데. 박사님 조언. 거지 같은 박사님. 아, 정신과 상담. 사인, 뭐라 써있었더라? 무튼. 안녕. 왜 자에 땀 닦는 건가? 안녕하세요. 왜 테이프 망가뜨렸니? 글쎄요. 누가? 누가 그러래? 자식아. <laughs> 힘들다. 사이콜로지가 정신과 상담하라는 소리가 아니었나? 자, 북을 쳐보렴. 올. 어째 크게 흥미는 못 느끼는 것 같은데. 주소. <clears throat> 최면술. 자, 몸과 마음이 편해지고 눈꺼풀이 무거워지면서 잠의 세계에 빠져듭니다. 레드선. 호우. 무서운데? 호러 같은데, 호러? 들어오시죠. 못생겼군. 마음에 안 들어. 자, 내기를 시작하지. 여자 같다. <clears throat> 난해. 다른 것도 난해했지만 이건 해설이 없어서 더 난해. 해설이 있지만 그게 영어라서 너무 난해.
주렁 깨알 맛이 안 나나 보네. 어? 나빠졌어! 갓! 아, 아. 전기 충격기 쓰래. 실패잖아. 이런. 자, 아주 약간의 충격을 줄 거예요. 이걸 보니까 좀 내가 조절하는 것 같아. 아, 일어나. 일어나. 예. <laughs> 어떡해. 일어나. 뒤졌다. 아무래도 죽은 것 같아, 저거. 아닌가? 잘 됐나? 이번엔 잘 됐나 보네. 안녕. 미안해. 내가 못나서. 내가 못나서. 이 거지 같은 영어 독해도 잘 못하고. 아. Only if Turtle can be given an idea of the feeling of zest for life, he will be able to let go of his death-like state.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아, 어쩌란 걸까. 취미? 취미? 아, 삶을 위한 취미를 뭔가를 줘야 되나? 매력? 뭔가 삶을 매력 있게 해줘야겠어. 운동할래? 너 운동 좋아하잖아, 운동. 그렇지? 자, 이게 뭔 운동이야. 자, 풍선이다. 뿅. 헬륨 풍선인가? 얘가 삶에 대한 의욕을 잃는 것 같은데. 옳지, 옳지, 옳지. 그래, 그렇게 노는 거야. 옳지. 혼자서도 잘하네. <clears throat> 재밌어한다, 재밌어한다. 아유, 다행이다. 이런? 아니. 아, 그림 그릴래? 그림도 정말 좋은 취미지. 아주 매력 있는 활동이야. 한번 해보련. 이걸로. 자, 붓을 잡고, 아이, 처지지 말고, 캔버스에다 휘둘러보련. 뭘까? 무서워하는 건가? 아니면은 팔을 뻗는 게 힘든 건가? 자, 대줄게. 팔을 뻗는 게 힘든 거구나. 애가 되게 노인네 같네. 다 됐니? 풍선에 갇힌 모습? 이 아이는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 정신과 상담을 좀 받아볼까? 뭐야, 이건? 뿜, 뿜. 힘을 내세요. 웃는 건가, 지금 저거? 되게 뭐랄까, 느낌이 자살자 회유 프로젝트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삶은 아름다워요. 기운을 가지세요. 어쩌면 좋노. 비치료. <clears throat> 뭐야. 이게 무슨 치료야. 좋아하네? 뭐지?
자, 다시 한번 최면의 세계로 빠져듭니다. <clears throat> 애가 왜 어디에 갇혀있는 모습이지? 나갈 수 없어. <clears throat> 바다? 바닷속인가? 어? 어? 옷을 벗었다. 아유, 배에 기름이 많이 꼈구만. 요새 회식을 너무 많이 해서 그래. <laughs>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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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늘었네. 자, 박사님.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사랑에 대해서 화나거나 싫어하게 될 그런 걸 피하라고? 파괴적인 힘과 사랑을 느끼게 해주란 건가? 뭐 어쩌란 거지? 사랑을 느껴보렴. 음악에서. 북이다. 뭐래 어땠지? 이게 무엇이던가. 오늘? 사막을 그리워하나 얘가? 그림 그려볼래? <clears throat> 모래를 되게 애끼네.
뭔가 과격하게 그리는데. 자기가 되게 갇혀있다고 생각하나 보다. 억류돼 있고 억압돼 있고 막 이런다고? 아닌가. 아, 거북아, 무엇을 바라니? 운동해볼래? 자, 줄넘기. 네가 아까 잘 갖고 놀던 줄넘기다. 기쁘지? 줄넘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앞에서 줄넘기를 뛰는데도 뒤에 모래가 날아가질 않아. 뭐지? 어? 어? 비행기? 아이고. 아, 주인이 여행 가는 데를 떠나고 갔구나. 그래, 막 사막에 가서 이러고, 막 그네 타고 이럴 거야 했는데 이 주인이 버리고 간 거구나. 어떡해. 불쌍하게도. 아, 뭘 닦는 거야, 머리? Constructive depression or of catching up with a process of grieving. And this place the patient needs time more than anything. 시간이 필요하다고? 시간? 아, 상담 좀 하자꾸나. 아, 이것 봐. 풍선이다?
풍선이군. 풍선이야. 오! 터졌어. 어어어어. 어. <laughs> 운동? 운동 좀 할까? 아, 줄넘기다. 엉엉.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할 기분이 아니야. 최면술? 자, 여기를 봅시다. 깊은 무의식의 세계로 빠져듭니다. 그림 그려볼래? 그림은 그리는구나. 아이고. 뭐지? 뭘 그린 거지? 바? 바에 앉아있는 건가? 아, 아이고. 그냥 무작정 대기를 타야 되나? 아, 이게 시간이 필요하다 했으니까 한번 시간을 줘봅시다. 이게 중간에 막 애들이 나갔다 들어오고 막 이래도 계속되고 막 애들 돌아갔다가도 기억해내고 하는 게임이니까 뭐가 있을지도. 다 썼네.
뭐야, 다 됐니? 아, 최면술 안 했었구나. 아닌가? 아까 했던 것 같은데. 자, 여기를 보세요. 아닌데, 아까 최면술 했는데. 렉스데이지. 오, What? 모래시계. 나는 이제 천국으로 갈 거야. 안녕. 잘 가요. 뭐야, 이게. 뭐지? 오, 꽃핀다. 뭐지? 오, 등껍질을? 등껍질. 다시 입네. 꼈다. 아, 뱃살. 들어갔다. 좋군. 가네? 뭐가 해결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도 뭐 여튼 잘 됐으니까 다행인가? 아, 뭔가 쓸쓸해 보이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봬요.